안녕하세요. 오늘은 단엽성 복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주 육질이 바당바당한 게 아주 힘이 있습니다. 두 촉짜리인데 키는 한 10cm 정도 되고 잎 넓이는 0.8cm 정도 되는 아주 튼튼한 난초입니다. 복륜 하면은 보통 보면 이제 좀 잎이 크고 그런 것만 연상을 하는데, 이렇게 단엽성 복륜은 조금 드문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이 복륜은 육질이 상당히 좋습니다. 아직 꽃도 보지 못해서 꽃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난으로 보여집니다. 복륜 밥도 상당히 잘 먹었고 병꼬리도 아주 좋습니다. 한엽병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잎이 이제 이 끝이 이렇게 약간씩 좀 노섭처럼 생긴 잎들도 있고 아주 자태가 좋습니다. 이런 게 이제 한 지금은 두 촉 요리 되니까 조금 어울리지가 않아도 한 5촉 그 정도 되면은 상당히 보기가 좋을 겁니다. 무늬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조금 보기 드문 그런 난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찌 보면은 뭐 단엽 복륜이라 해도 될 만큼 그렇게 잎이 잘 생겼습니다. 색감도 좀 좋고 뿌리는 상당히 좋습니다. 안 보셔도 제가 분갈이를 한 지가 얼마 되지가 않아서 한 2달 정도 돼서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. 한번 키워볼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